안녕하세요, 비송입니다. 자투리 실 이용해서 미니 튤립 꽃다발을 만들어 봤어요. 자그마하죠? 튤립 두 송이 정도, 다음에 잎을 뜨고 꽃다발로 만들어서 뒷부분에 양면 테이프 붙여주면은 아무 곳에나 붙여줘도 될 듯 해요. 색상은 원하시는 대로 제가 뜬 색상 말고 다른 색상 응용하셔도 될 듯 하고요. 쉽게 만들 수 있는 요 미니 튤립 꽃다발 만들어 볼게요. 저는 마카롱실 자투리실 이용해서 뜰 거예요. 색상은, 꽃 색상은 여러 가지 색상 응용해서 뜨세요. 핑크 종류나 아니면은 피치색으로 뜨셔도 예쁠 것 같아요. 다음 잎을 떠줄 색상도 연두색, 녹색 갖고 계신 색상 아무거나 사용하시면 되고요. 다음에 꽃대가 있어야 돼요. 근데 저는 원예용 철끈이 있어서 요거로 꽃대를 만들 건데 없다 하시는 분들은 빵끈 있으실 거예요. 빵끈을 목공풀 이용해서 녹색 실로 감아주세요. 미리 이제 해 놓으시면 돼요. 목공풀 발라서 감아서 굳혀서 사용하시면 되고, 아니면 얇은 철사 있다 하시면 얇은 철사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다음 이제 포장을 저는 도일리 페이퍼로 해줬거든요. 제가 쓴 거는 3.5인치에 약 9cm 정도 되는 도일리 페이퍼 두 장으로 해서 포장을 해줬고요. 그다음 이제 리본 예쁜 게 있으신 분들은 리본으로 이 부분 표현하시면 더 예쁠 것 같은데, 저는 리본이 없어서 집에 있는 마끈 사용해서 이렇게 리본으로 묶어줬어요. 이 부분도 응용을 하시고요. 다음 꽃에 들어갈 인형솜 조금 필요하고, 다음 저는 4호 코바늘로 떴어요. 처음이신 분들은 5호 코바늘로 뜨셔도 돼요. 바로 떠보도록 할게요. 매직링 잡고 6개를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두 번째 잡아당길 때 너무 빡빡하게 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 부분 철사가 들어갈 거거든요. 첫 번째 코에 빼뜨기. 저는 나선형으로 뜰 거예요. 첫 번째 코 둘, 두 번째 코 둘, 세 번째 코 둘, 네 번째 코 둘, 다섯 번째 코 둘, 마지막 여섯 번째 코 둘. 뒤에 끈 바짝 잡아당기지 마시고 앞쪽으로 빼주세요. 12개의 코가 만들어졌어요. 한 코에 하나씩 한 단 떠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뼘물을 뒤집어 주세요. 지금 한 단 떴잖아요. 다시 12개의 코를 3단을 더 떠주세요. 그러면은 지금 뜬 단 포함해서 총 4단이 될 거예요. 3단 뜨고 올게요. 3단을 떠줬어요. 그러면은 스티치 마커로부터는 하나, 둘, 셋, 4단. 다음 사선으로 올라오는 코까지 다 떠줬고요. 옆 코에 빼뜨기. 다음 꿰매줘야 돼요. 한 뼘 정도 남기고 잘라주세요. 그대로 빼주시고요. 빼뜨기 뒤쪽으로 실을 잡아당겨 주세요. 다음 요 실 잘라주시고요. 다음 요 끈 이제 갖고 와서 앞부분 동글동글 말아주세요. 빠지지 않게 이렇게 말아주시고 밑으로 이렇게 빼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이 부분이 빠지지 않아요. 다음 솜을 가득 채워주세요. 솜을 가득 채워주세요. 다음 돗바늘 갖고 와서 지금 여기가 빼뜨기 코, 이제 V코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V코 통과, 바짝. 다시 빼뜨기 있는 곳에서 V코로 한 번 더 바짝. 그 다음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세 번째 코 통과, 그대로 위로 해서 요 밑에 요 한 줄 있죠? 여기 통과해줬던 요 한 줄로 통과, 바짝. 다시 하나, 둘, 세 번째 통과, 바짝 잡아당기면서 여기 또 한 줄 밑으로 통과, 바짝. 그러면서 이렇게 모아주세요. 여기에서 한번 이렇게 잡고 요 한 줄에 매듭을 걸어줄 거예요. 잡고 고리 바짝 잡아당겨서 요 솜 속으로 빼주세요. 바짝. 그러면은 이렇게 모아져요. 다음은 솜과 솜 사이로 두 번 정도 왔다 갔다 하면서 실 정리해 주시고요. 다음 잘라주세요. 다음 이제 이렇게 예쁘게 모아주세요. 이렇게 두 개를 준비해 주시면 돼요. 같은 방법으로. 잎을 떠볼게요. 꼬리실 정리할 정도 남겨주시고 코를 잡아주세요. 느슨하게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10코 떠주고 돌려보면은 이게 볼록볼록한 부분 있죠? 이 부분에 뜰 거예요. 혹시 이 부분 뜨는 게 너무 어렵다 하시면 한 줄씩 잡아서 뜨셔도 돼요. 포장을 하면은 크게 보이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선택적으로 하세요. 이제 편물을 돌리면 요 첫 번째 여기 볼록 나온 곳 있죠? 이곳에 빼뜨기, 두 번째 코에 빼뜨기, 세 번째 코부터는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떠주고 두 코는 빼뜨기로 하나, 마지막 코 빼뜨기. 다시 사슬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집어서 코 산에 첫 번째 코 빼뜨기, 두 번째 코 빼뜨기, 세 번째 코부터 짧은뜨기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코는 빼뜨기, 빼뜨기, 하나, 마지막 코 빼뜨기, 둘. 다 떠졌어요. 비슷한 크기로 잘라주시고 빼주세요. 끝이 뾰족한 돗바늘 이용해서 오른쪽에 있는 실은 왼쪽에, 왼쪽에 있는 실은 오른쪽에 실 정리를 해줄 거예요. 돗바늘에 끼워주고요. 다음 뒤편에서 여기 사이사이로 한 번만 빼주세요. 바짝. 반대편에 사이사이로 넣어서 빼주세요. 여기도 바짝 잘라주세요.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시고요. 이제 이 두 개를 요 사이로 빼줄 거예요. 아무 곳에나 요 이제 빼뜨기 했던 부분, 요 V코 있는 곳에 빼도 되거든요. 요 V코 있는 곳으로 해서 두 개를 빼주세요. 같은 자리로 빼주세요. 이렇게 빼주시고 이제 이렇게 놓고 포장을 할 거예요. 이 정도에 놓고 이제 요 길이는 동일하게 하지 마시고 하나는 조금 위, 하나는 조금 아래로 이렇게 모양을 잡아 주신 다음에 이제 도일리 페이퍼 두 장을 같게 해놓고 지금 이 부분이 앞면이에요. 앞면 말고 뒷면에 이렇게 두세요. 그 다음 이제 우선은 이렇게 윗부분이 많이 벌어지게, 여기도 윗부분이 많이 벌어지게 우선은 이렇게 잡아주세요. 일단 윗부분 여기가 숨이 죽으면 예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잡아주고 이 끝부분을 이렇게 모아주세요. 부분을 잡아주고 이렇게 윗부분 이렇게 잡아주세요. 뒷부분도 찌그러지지 않게 이 상태에서 이제 리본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예쁜 리본 갖고 오셔서 끝부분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리본을 예쁘게 묶어주세요. 다음 잘라주시면 돼요. 끝부분. 다음 리본도 너무 길지 않게 하고 이렇게 해주시면은 꽃다발 완성이에요. 예쁜 꽃 색상으로 해보시고요. 그다음 예쁜 리본으로 해서 더 예쁘게 포장을 해보도록 하세요. 예쁘게 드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비송이었습니다.